자, 도지코인에 대한 네트워크 활동이 계속적으로 좀 급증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요. 도지코인에 대한 네트워크 활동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도지코인에 대한 네트워크 활동이 증가를 하였는데 활성 주소수가 지금 현재 12만 그리고 7,670개에 도달을 하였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을 이제 분석하고 있는 얄리 마르티네즈는 도지코인에 대한 네트워크 활동에 대해 굉장히 또 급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주가가 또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들을 좀 밝혀주고 있네요. 이더리움이 이제 2700달러 돌파를 임박을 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도지코인이 9% 이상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더리움과 도지코인이 9% 이상 상승을 하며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다라고 블록체인 매체 코인데스크가 얘기를 하였습니다. 시장 심리는 여전히 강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공포 탐욕 지수는 지금 현재 4일 동안 70 이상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강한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기관 투자 유입액이 지금 현재 8억 8,200만 달러로 3주 연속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견이 좀 나오고 있고요. 도지코인이 528% 급등한 활성 주소, 도지코인에 대한 가격도 좀 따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도지코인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21 쉐어즈 현물 도지코인에 대한 ETF 접수 인정 이후 네트워크에 대한 활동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활성 지갑수가 528% 급등을 하면서 가격에 대한 반등 기대감까지 지금 현재 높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자, 코인베이스, 리플, XRP, 에이다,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랩트 토큰에 대한 출시를 예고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자사 레이어 2 블록체인 베이스에서 주요 암호화폐 랩트 토큰을 새롭게 선보였다. 랩트 토큰에 대한 정확한 출시에 대한 일정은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추후 공개가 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랩트 토큰은 좀 말씀을 드리면 랩트 토큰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에 대한 자산 전송과 그리고 활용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에이다, 리플, 에이다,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뭐 랩트 토큰에 대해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또 결제 수단으로 또 많이 보편적으로 좀 쓰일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이 미국 SEC 21 쉐어스 지금 현재 도지코인 현물 ETF에 대한 신청 접수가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이 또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또 많은 분들 또 수익이 좀 많이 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현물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뭐 아발란체, 카르다노, 에이다, 폴카닷보다 앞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보시게 되시면은 새벽 5시 41분에 좀 블랙 미디어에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좀 구글링을 좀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도지코인은 지금 현재 현물 ETF에 승인될 확률은 한 80% 정도 되는데요. 지금 현재 카르다노, 에이다, 폴카닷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각각 한 75% 정도로 평가가 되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밈코인에 대한 현물 ETF에 대한 가능성이 좀 더 높다. 그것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관심이 계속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EC 위원장, 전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여러분들 퇴임을 한 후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새로운 규제에 대한 완화가 들어오면서 현물 ETF에 대한 추가 가능성까지도 지금 현재 내다보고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뭐 똑같은 내용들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리플, 도지코인 지금 현재 현물 ETF 올해 뭐 승인된다. ETF에 대한 전망과 긍정적으로 좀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다. 비트와이즈 현물 ETF에 대한 신청이 공식적으로 접수가 되었고 시장에 대한 반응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기관 패시브 자금에 대한 유입으로 인해서 대중적 관심이 더욱 높아질 것이다 라는 거 좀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리플하고 도지코인이 원래 4월 달에 현물 ETF에 대한 이런 승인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좀 6월 달로 좀 연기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관세의 정책, 관세 전쟁에 따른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제거가 확실하게 좀 줄어들어야 어느 정도 현물 ETF도 좀 빠르게 승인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 트럼프 형이 다시 한번 좀 살짝 좀 이런 발언을 좀 낮추고 진행이 되었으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주가가 좀 많이 좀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영상을 좀 찍어 드려야 되는데 또 할 말도 없고 또 내려가게 되면 또 할 말 또 없고 계속 내려가면 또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영상이 좀 늦춰졌는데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시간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시간대 전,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리기 전 저녁 8시부터 매수가 들어가시고, 그리고 미국 시장이 10시 30분, 9시 30분에 열리게 된다라고 하다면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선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rebalancing, 우리 대한민국 시간으로 업비트에서 9시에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시 한번 rebalancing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rebalancing 되기 전에 아니면은 rebalancing 되고 난 후에 단기간에 7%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후 4시가 되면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일을 마치고 마무리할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동안 좀 더 살짝 좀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튀는, 거래량이 튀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9시 전, 그리고 오후 4시, 그리고 오후 8시 전에 미국장 열리기 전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우리 홀로서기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일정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CPI 지수나 뭐 PPI 지수 도대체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PC 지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수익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수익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뭐 카바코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또 매수 타이밍에 따라서 카바코인 7.4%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엑슨 인피니티, 메타, 멀티버스 X 지금 현재 한 2.4% 정도, 8.4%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은 엑슨 인피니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마다 이렇게 좀 수익을 누적으로 좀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수익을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 또는 의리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빠르게 좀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막스 코인을 뭐 10.87% 이렇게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익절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좀 남겨주고 계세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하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오전에 브리핑 한 번, 그리고 오후에 브리핑 한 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상승님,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비슷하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카바코인으로 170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어 어떤 시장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에 대한 무기를 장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보고서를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물려있는 코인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앞으로 물려있는 코인 분할 매수를 어떤 시점에서 할 수 있을까? 뭐 TVL, 고래 물량 포착, 그리고 transaction, 그리고 지금 현재 업비트 on-chain 지표까지도 확인을 하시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확인을 하시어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1번, 그냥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